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와이프, 그러니까 사모님, 아드님, 따님, 부모님 등 가족의 중고차를 내가 알아봐 줄 때 아시면 좋을 만한 저의 경험상 조언을 드리려고 주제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내가 알아서 봐주면 되는데 무슨 이런 영상까지 주제를 삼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한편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의외로 생각지 못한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약간의 스트레스가 좀 쌓일 수도 있는 부분을 미연에 방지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디든 차를 보러 가실 때 같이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오셔서 차량을 정말 내가 사는 것처럼 열심히 보고 거의 결정까지 임박한 순간 차 받고 괜찮다, 금액도 적당하다, 계약하겠다라고 전화를 하면 직접 타실 사모님, 아드님, 따님, 부모님은 그 차를 실제로 본 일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가족분께 사진을 보내고 영상을 보내봐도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실물을 못 봤기 때문에 후회할까봐 다시 같이 오자고 하실지 모릅니다. 계약금도 걸지 못하고요. 그 사이에 갔다가 오시는 그 사이에 보셨던 차는 다른 사람에게 판매될 수도 있고요. 보시고 어느 정도 이해되시면 아시겠지만 중고차 매매단지에 차는 엄청 많아 보일 수는 있는데 한 차종이 100대, 200대 있어도 고객님께 맞는 금액, 연식, 색상, 옵션 등의 차를 고르다 보면 한 대에서 두 대 나오기도 어려운 일일 때가 많습니다. 아니면 갑자기 미리 이야기한 모델이 아니라 전혀 다른 모델은 어떠냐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분께서요. 혼자 오신 분께서 열심히 고르고 봤던 과정과 시간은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헛수고가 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같이 오시면 어떨까요? 일사천리로 현장에서 의견이 정리되고 눈앞에서의 대화를 통해서 바로바로 결정을 서로의 동의하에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 마음에 어느 정도 드는데 계약을 못한다면은 망설이고 먼 길을 돌아오는 그동안 그 차는 판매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판매되면 우리랑은 뭐 인연이 아닌 거구나, 우리 차가 아니었구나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비슷한 조건의 차가 아쉬운 상황이 오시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같이 방문을 하시는 것이 좀 중요하다. 살 때 사든가 못 살 때 못 사더라도 같이 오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타려고 하는 차도 똑같이 가족분께서 안 오셨다는 이유, 다른 차는 어떻냐라는 이유로 그런 얘기를 좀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면은 구매를 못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같이 보러 가시는 것을 제 10년간 경험 속에서 상당히 많이 봐왔기 때문에 강력하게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앞서 말씀드린 내용 속에서 잠시 언급했었던 차종 선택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거의 예산은 오차범위 50만원 혹은 100만원 내에서 변동성은 어느 정도 예상하시고 잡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다해서 500만원까지 생각하시는데 차만 괜찮다면 50에서 100 정도까지는 오버되더라도 괜찮다라고 하실 때가 많습니다. 좋습니다. 금액선은 어느 정도 사모님이나 아드님, 따님, 부모님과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되시긴 하신 거예요. 그런데 스파크냐 모닝이냐 혹은 아반떼냐 K3냐 아니면 SUV냐 뭐 티볼리냐 등등의 이야기는 거의 정리되었다고 생각했는데 구매하려고 보니까 서로의 의견이 다르신 거예요. 300만원대 아반떼 HD를 보시려다가 다해서 500으로 아반떼 MD는 어떻냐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이러면 당일에 구매 못하실 확률이 대폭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가성비로 한쪽은 아반떼 HD를 연습용으로 2, 3년간 혹은 그 이상 타고 신차로 가든 더 좋은 중고차를 보든 그렇게 하려는 가족분이 계시고, 실제로 주로 타시는 분은 그래도 아반떼 HD는 구형 같다, 아무리 첫 차라고 하더라도 사고 싶지가 않다, 아반떼 MD 쪽으로는 적어도 보고 싶으신 거죠. 안타까운 점은 이미 실물 아반떼 HD를 2대 내지는 3대씩이나 봐서 시간이 대략 3, 4시간 걸렸을 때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30분 정도 상담하고 짧게는 20분, 많게는 1시간 정도의 시간과 발품을 들여서 차가 있는 곳으로 이동하고 키 받고 차를 봤는데 그 차종이 아니라 다른 차종으로 다시 말씀하신다? 라는 것은 그때까지 보고 움직인 시간 3, 4시간을 무의미하게 허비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합의가 된 확고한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불필요한 매매단지까지 가시기까지의 준비, 이동, 도착, 인사, 상담, 전산 확인, 그리고 차로 이동, 차를 보고 끝! 3, 4시간 사라짐, 다른 차종을 보기 위해서. 이런 시간은 미리 서로의 의견을 완벽히 좁히시지 못하시고 움직이신 결과입니다. 차종 선택을 하나로 미리 해갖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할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아니라 가족이 탈 차를 사려고 방문을 하셨는데 할부로 구매하시는 거라면 구매하는 명의자 명의로 할부를 진행해야만 할부가 나옵니다. 요즘은 명의자 되실 분이 직접 방문을 안 하시더라도 핸드폰 모바일로 본인 인증하시고 할부 진행이 가능하시도록 간소화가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할부가 안 나오시면 그냥 끝입니다. 오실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이러한 경우 차선책으로 할부가 나오는 다른 가족 명의로 할부를 진행을 하시고 공동 명의로 구매를 하시면은 진행이 가능하실 수도 있는데, 계획이 갑자기 이렇게 진행을 하시게 되시면은 금리도 높은 금리로 딜러가 하자는 대로 정신을 못 차린 상태에서 급하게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집에서 미리 천천히 캐피탈 조회를 다이렉트로 직접 하셔서 저렴한 금리를 하실 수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보다 높은 금리를 사용하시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신용이 좋아서 1금융은행권 중고차 대출 할부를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 차려보니까 그보다 금리가 높을 수밖에 없는 2금융 캐피탈 할부를 하시게 되시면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이겠습니까? 혹은 1금융은행권에서 중고차 할부가 나오는 것도 끝까지 모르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1에서 4등급의 신용을 가지고 계신 분께서 4대 보험되는 직장에 특별한 저축은행과 같은 2금융 이하의 금융사 대출을 받지 않으시고 현금 서비스를 사용을 안 하시고 카드론 혹은 핸드폰 연체 등이 없으시다면 1금융은행권 대출이 3에서 4% 저금리로 되는데, 단 직장을 한 7개월 정도 다니셨을 때요, 6%대 혹은 그 이상의 퍼센테이지로 2금융 할부를 사용하시게 되시면 신용에 좋지도 않고 금리도 높고 좋지 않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할부 조회는 방문하시기 전에 직접 딜러를 끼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조회를 하시는 것이 좋으신데, 이 경우에는 두세 군데 조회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본인 신용에 맞게 계획성 있게 한 군데만 조회해서 할부가 나오게 만드는 것이 신용도에 좋습니다. 여러 군데 조회해도 신용도에 영향이 없다고 말하는 딜러는 믿으시면은 좀 이제 점수가 좀 깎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과다 조회에 걸릴 수 있다라는 것은 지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카드로 구매하시면 어떻게 되실까요? 중고차 상사에서 카드를 긁게 되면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거나 물건을 구매할 때처럼 900원짜리를 900원 긁는 게 아닙니다. 물건을 사고 영수증을 받아보면 그 안에 세금이 포함된 이미 예상되어 매겨진 금액으로 세금까지 같이 긁게 되는데요. 중고차는 900만원짜리면은 카드 수수료까지 상사에서 부담하게 되면은 그만큼 원래 예상했던 희망가격, 즉 수익이 아니었기 때문에 카드 단말기 사용료가 별도로 추가됩니다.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때문에 어느 상사에서는 결제 금액의 3% 정도를 받을 수도 있고 단말기 수수료로, 또 어떤 상사에서는 그보다 돈을 더 벌려고 10%를 받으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중고차 전체를 10% 받는 악덕 업자들만 있는 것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을까봐 겁이 나는데요. 극히 일부 사무실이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단적인 상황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많은 분들께서 카드로 구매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가끔 상품용 중고차가 아니라 상품은 상품인데 개인 판매자가 판매를 상사에 해달라고 상사 이전을 안 하고 개인 명의로 위탁을 맡겨놓는 경우가 있는데요. 매입가는 싫고 돈을 조금이라도 더 받고자 할 때 사용되는 방법인 위탁 상품들은 카드로 긁는 것을 싫어하는 상사들도 굉장히 많으므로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됩니다. 또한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어쩔 수 없겠지만 카드로 구매하시는 것은 여러모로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중고차 할부는 계좌이체할 때보다 시간이 대략 30분에서 1시간 정도를 더 걸릴 수 있으므로 계좌이체 방식을 딜러들은 제일 선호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는 1금융이나 2금융 캐피탈, 마지막으로는 카드로 결제하는 방법, 이러한 순서로 딜러들은 고객분들의 결제 방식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다섯 번째, 차를 타고 구매를 하러 가서 운전이 미숙하신 사모님은 뒤따라가실 필요가 없을 수 있습니다. 탁송기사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보통 탁송기사는 딜러가 소개해주는 탁송업체를 알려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걸로 눈탱이 쳐먹는 딜러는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원에서 서울까지 탁송요금은 보통 25,000원에서 45,000원 정도 사이쯤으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국 어디든 산간 오지여도 탁송은 가능합니다. 최대 12만원에서 15만원 선까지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족분과 같이 차 타고 가셨다가 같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무리하게 뒤따라오게 하셔서 불안불안 답답한 언성 높일 일은 만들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역시 혼자 오셔서 운전 미숙으로 차량을 끌고 가기 어려울 때에는 탁송으로 만원에서 2만원 더 주고 낮에도 대리운전을 통해서 귀가하시면서 주차까지 해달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계좌이체 하실 때에는 1일 이체 한도를 충분히 확보해서 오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무조건 나와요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 중에 상당수 분들은 일정 기간 동안 사용을 그만큼 안 해서 이체 한도가 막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미리 확보하시는 일이 어려운 일은 아닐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한도 상향 신청을 하시면 바로바로 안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계좌에 돈이 충분히 있는데 당일 계약만 하고 가신다고 생각해보세요. 미리 한도가 얼마만큼인지 확인하시고 상향하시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미리 이체 한도 체크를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밖에 세부적으로 더 만들려고 하면은 만들 수야 있겠지만 다른 영상에 하더라도 충분할 것 같고요. 왜냐하면 대다수의 문제가 발생하는 주된 요인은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안에 있을 때가 많습니다. 모르셨던 분들은 미리 숙지해 두셔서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은 요새 조회수, 구독자 수가 전부 다 내려가서 울적한 마음을 다시 활기차게 만들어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 또 다른 시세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